아, 또 터져?
어, 이거는 조금 살기 애매한데. 언덕이 턱이 낮아.
아, 이게 각도가.
어, 살았다.
아.
신이 함께하는 홀이었어요.
왜 자꾸 이렇게 맞지?
레디?
나이스.
채무계로? 헤드 무게로 쳐. 아, 페어웨이는 안, 안 해주나?
안 해줘.
아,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레디?
아, 오?
아오. 오, 어? 나이스.
오우, 위험할 뻔.
어, 어. 난가?
방금 손 개 아팠는데?
어, 아픈 소리 났어. 음.
약하네. 아.
과감하게 풀어.
사십팔 도 좋다. 아, 잘 쳤다.
퍼팅도 기대할게요.
나이스.
그래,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야지 재밌지 골프가.
나이스 버디.
나이스.
똑바로 똑바로.
깜짝이야.
버디 하기만 해봐. 아, 뭐야?
대기용. 팔도 뭐야? 알 팔도 뭐야 옆에?
이거 뭔데? 어떻게 했는데?
어?
나, 나도 해, 나도 해줘.
어?
레디?
나이스. 들어 오잘이다 오잘. 원 삐었다 오늘 오잘이다 이거.
오, 잘 고.
어, 오잘.
오케이, 오케이. 볼스 칠십 안 나와도 백스핀이 나왔다.
아, 내가 많이 떠가
일단 올라갔죠?
올라왔으면 됐어.
오, 어? 음.
풀스윙하면 이게 너무 떠가지고. 나이스.
들어갔네?
한시.
오, 진짜 들어갔다, 이거.
한시드.
아이!
나타나야 돼 무조건. 들어가면 무조건 나타나야 돼.
아이.
나게? 안 하잖아. 어. 알고 있었어.
그치.
우측이, 우측인 거 알고 있었어.
아.
근데 왼쪽 쳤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디, 버디 안 한다.
아오. 실력이 슬퍼 오늘.
아, 실, 컨셉 유지 중인데 왜 열받아? 백, 백, 백삼십.
아, 아니 여기서 이렇게 된다.
음.
자꾸 이렇게
음. 손 먼저, 손 먼저.
뭔가 뭔가 좀 안 좋은.
하체 손, 하체 손 어깨.
Nice on.
감사합니다.
거리 딱 맞는데. 오 번? <laughs>
어, 캐리 십이. 어? 잘했어.
아, 좀 더 돌려야 되네. 이렇게 잘 내려가. 어? 잘 쳤다. Concede. 이거 concede야.
왜 안 나와?
Concede.
나갔는데?
아니네.
다음번엔 거리 조절을 잘해보세요.
왼쪽 살짝 출발해서 밀어넣어.
나는 한 세 컵 있겠는데? 아, 들어갔어?
컨시 보기.
빰, 빰.
나야?
오백육십이다, 육십.
카트! 도착! 한 번 더! 그렇지!
야, 이렇게 쳐도
좀 타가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
오.
왜 이렇게 낮게 가?
오. 근데?
노티드야, 노티드?
레디.
오, 안 돼! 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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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
어, 어, 라이트 바깥에 있어.
넓어, 넓어, 넓어.
어.
넓어. 한참 바깥에 있어.
어우.
죽었다. 시원하게 죽었다.
야, 이거는 못 살려드려요. Penalty area.
페널티 먹었지.
일반 카트 공 드롭.
아, 야. 와, 창민아, 내가 봤거든?
어떻게 쳤어?
어? 진짜 여기부터 치고 가.
러.
아, 진짜로? 미끄럼틀.
레디.
그렇지. Nice lay-up.
아, 어이가 없네.
어, 얼탱이었네.
뭐하냐, 너 진짜. 뭐 별의별 거 다 하네.
러.
여기 아니야?
발로 찬? 이것도 뒷땅 봐, 봤어?
어.
뭔가 끝에서부터 친 거?
어! 왜 이래? 좋아요.
아, 약해. 자신감이 떨어졌어 지금 못 치니까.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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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월평골린이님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갔어요. 레디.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월평골린이님 스윙하세요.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야, 진짜 레전드 아니냐?
아니, 아니, 아니.
와, 뭐야 이거?
<laughs> 두 번, 더블 클릭이 한 번에 된다고?
아, 놓쳤어. 놓치면 이게 이렇게 됐어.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아, 멀리건 이럴 거면 아까 쳤지.
야, 오늘 뭘, 뭘 해도 되는 날이다.
레디.
뭘 해도 되는 날이요.
아, 진짜 이런 일이 다 있네, 씨.
못 다쳐. 아씨.
야, 이 기회군을 몰아서 땡그랑.
아. 배신자.
와, 센다. 재밌게 치네.
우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일곱. 아. 아, 이게 퍼터가 또 무거워갖고 타닥 이렇게 됐어. 스트레이트 good. Push good.
어, 방향 오른쪽이었는데? 어? 페어웨이 까비.
Push good.
러프.
어, 뭐야? 오! 원스타라 다부스라 불러주세요.
이전 샷은 잊고 다음 샷에 집중하세요.
멀리건 써, 멀리건. 와우. 개밥돌이.
뒤지는 말도 그냥.
빡, 빡침샷.
큰일 났다. 뒤져. 차라리 뒤져도 돼.
빡침샷. 안 죽어, 안 죽어.
어, 안 죽어, 다행.
안 죽지, 안 죽지. 뭐야, 왜 너야, 근데? 칠십이 나.
러프.
하고 이 뒷땅을 깐다. 아니.
음. Nice on.
와, 이거 못 들어갔어?
러프. Ready?
뒷땅 깠어.
음.
정확히 깠어.
Love.
그치.
안 굴러? 아, 좋아. 땡그랑. 와우!
이거 하나 넣어줘라, 진짜. 아까 어, 억까 당했잖아, 솔직히 그거. 아, 안 나와.
안 나와?
다시.
컨시. 보기.
다섯 컵 봤는데?
삼, 사, 오, 사, 오. 백팔십?
Ready?
좋아. 너무 좋아.
야, 개 좋은데?
아, 짧아?
핏발이.
와.
오 번입니다. 어? 오십육이면 다 갔다. 크네. 크니 크니.
크니.
Ready?
좋아. 아, 커.
아, 너무 많이 봤어.
어, 너무 많이 먹었다.
아까.
다음번에 홀인 기대할게요. 그대로 퍼팅하세요.
어? 그대로인데? 나이스 파! 콸콸콸! 응, 오랜만에.
맞아.
화이트 티 치면은 버디 찬스 개 많이 나오겠는데?
그치, 원은 개마.
어.
레디.
우회전!
제일 먼 곳으로 가네.
어. 점점 멀어져.
러프까지.
러프야, 심지어. 백팔십 쳐야겠는데?
러프.
와우, 좋다. 이야, 러프? 오, 언덕 맞고 살았어.
아, 뒷땅.
어, 카트.
어? 좀 더?
한 번 더? 아, 까비.
까비.
러프.
오, 좋아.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아, 일부러 큰 거 잡고 살살 쳤거든? 너무, 너무, 너무 끊어졌다, 진짜.
레디.
깠어요? 어? 아, 좋아. 나 빼, 나 빼. 컨셉 유지? 어?
유지, 유지.
어, 유지, 유지. 나갔다.
아이씨.
아쉽네요. 그림이 어려운 퍼팅하세요.
아.
웃기네. 들어갔다.
아이고. 나갔다. <laughs>
컨시. 보기.
어? 아, 너 뺏김.
마지막에 이기는 자가 이기는 것이야.
대덕 판매왕.
그래.
여기 한번 가자. 여기, 여기가 횡성인가? 아, good shot. 다 갔다. 아, 페어웨이 끝까지.
설마 막창은 아니겠지?
어, 막창 아니야. 어? 어. 어?
회전의 돌파 적용합니다.
형, 형, 형 살았다.
이게 좋네.
딱 이백오십.
더 가지.
페어웨이요? 야. 어, 뭐야?
레디.
말렸다.
끌고 갔어?
러프.
어.
러프.
아, 뭐, 뭐, 뭔가 이상하다. 뭐지 이게? 뭔 느낌이지? 아, 원인을 아예, 아예 모르겠네 진짜.
레디.
네.
온탕 냉탕.
러프.
어. 백육 미터, 사 미터. 오!
어? 안 들어갔다. 어? 안 들어가는데 이러면? 뭐야, 왜 들어가?
이럴 때
보기.
맞지 않아 이렇게?
어, 그거 그거 맞는 것 같은데? 어, 그거다. 또 오세요. 어휴, 뭐 핸드폰 조질 뻔.
와, 카메라 살았다.
이게 살아?
이게 살아?
러프.
아야야야야, 뒷땅 갔다 야. 씨.
뒷땅이야?
어, 뒷땅 갔어.
이거는 불꽃 튀었겠는데? 해소돼요?
살짝.
골프로
나도 이거 끝났다.
어? 돌. 돌 맞고. 나이스. 파이어인데? 야, 엇가. 엇가 지렸다.
골프 여신님이 함께 하시나 봐요.
아, 아까 오빠 했. 아.
레디.
좋아요.
어? 이거는 너무 많아서 간다.
굴러나갔다. 굴러나갔어. 그래, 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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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디.
와.
레디.
아씨, 뒷땅.
자, 그러면 저도 하이로 갈게요.
저기서 만나.
레디.
오.
아, 생각보다 하이가 아닌데?
오. 삼십사 도인데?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하이로 안 갔어.
삼십오 도?
러프.
예.
레디.
센데? 예, 십 미터. 예, 잡았어요. 어, 오 미터 안쪽이면 잘 붙었어요.
우측인데?
어?
지는
보세요. 레디. 보기.
아,
컨시. 더블 보기.
동탄 쳤네, 동탄. 동탄 신도시 아닙니까?
동타 신도시였구나. 오, 샌드세이브 좋아.
어, 센세이브 베프.
페어웨이 좋아. 아까도 오십, 둘이 오십칠 점 일로 똑같았거든?
똑같네, 이것도?
홀수 오랜만에 칠십 넘었는데 슬프다. 이거 봐. 아, 눈물나다.